남편,
음,
혹시 내가 영업해오면 나한테 용돈 줄 거야?
그려. 근데 뭔데?
응, 맘카페에서 누가 물어보길래 당신 전화번호를 남겼거든.
<laughs> 전화 오면 알려줄게. 근데 진짜로 전화가 왔습니다. 우와. 그나저나 신기한 건이네요. 개인보험 후유장해 보험금 청구건인데 일단 사고가 한참 전이라는 게 문제입니다. 사고 일자는 2010년 2월에 산재 사고입니다. 근데 의뢰가 들어온 것은 2019년, 벌써 9년 전 사고죠. 아시다시피 보험금 청구권의 소멸시효는 3년입니다. 청구권은 벌써 소멸한 것 아닌가요? 더 알아보기 전에 좋아요랑 구독 부탁드려도 될까요? 최근 교통사고 5년 뒤에 장애가 생긴 경우 이에 대해 손해를 배상해야 하는가에 대한 대법원 판례가 나왔습니다. 저는 이보다는 다른 게 더 눈에 띄었는데 대부분의 분들은 손해배상 청구권이 소멸시효 3년을 지난 뒤에도 보상이 된다는 걸 더 신기해하더군요. 민법상 손해배상 청구권의 소멸시효는 사고가 있을 때로부터 10년, 손해의 사실을 안 날로부터 3년인데 이보다 더 긴 기간을 인정하는 것이 신기하셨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저같이 보상 쪽 일을 하는 사람들에게 이 내용은 과거의 판례를 확인하고 더 확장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에 대한 첫 대법원 판례는 벌써 27년 전에 등장했습니다. 피해자가 부상을 입은 때로부터 상당한 기간이 지난 뒤에 후유증이 나타나 그러한 사태가 판명된 시점까지 손해배상 청구권의 시효가 진행하지 않는다고 하는군요. 그 이전에 있었던 고법 판례부터 하면 38년 동안이나 이러한 논리가 유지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건 손해배상 청구권 소멸시효에 관한 것이고 우리는 보험금 청구권에 관한 얘기를 하고 있었죠. 하지만 보험금 청구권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보험금 청구권은 2014년에 상법 개정으로 인해서 소멸시효가 3년으로 연장되었습니다. 기간은 연장되었다지만 과연 언제부터 시작해서 3년이라는 걸까요? 이 소멸시효의 기산점에 대해서 2000년 6월 금융분쟁조정위원회의 결정이 있었습니다. 상해 정도가 중하여 객관적으로 후유장애의 존부가 명확하게 나타난 경우에는 상해사고 발생 시부터 진행된다고 본 것이 상당하나 이를테면 신체 절단 등의 사고를 말하는 겁니다. 하지만 그 외에는 후유장애 진단을 받았을 때 비로소 후유장애로 인한 손해가 발생한 것으로 볼 수 있고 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 논리는 이제는 더 확장되어 가고 있습니다. 보험기간이 끝난 뒤 만기 환급금을 지급받은 이후에 후유장애 청구라던가 보험기간 이후에 장애 상태가 더 악화된 경우도 후유장애 보험금 청구가 가능하다고 말이죠.
따라서 건이 의뢰되었을 때 소멸시효에 관해서는 그렇게 크게 걱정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제가 주목한 것은 이분이 산재사고였다는 점이죠. 만약 보상 쪽 일을 하는 전문가가 진행했던 건이라면 산재의 장애급여를 받았을 것이고, 그렇다면 그때부터 장애를 알았다고 볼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혼자서 진행하셨기 때문에 장애급여를 수령하지는 않으셨더군요. 산재의 장애급여 신청은 불가능했지만 개인보험의 후유장해 보험금 청구는 아직도 가능하죠. 그래서 이걸 확인한 즉시 후유장해 진단을 받아 보험금을 청구했고 조금 다툼이 있기는 했지만 무사히 잘 끝났습니다. 이 건에는 뒷얘기가 있는데 고객분이 전화를 하셔서 식사를 대접하고 싶다고 하시더군요. 그래서 식사는 괜찮으니 그냥 나중에 보험금 때문에 어려운 분 있으면 소개해달라며 전화를 끊었습니다. 근데 바로 문자가 왔네요. 맘카페에 저를 소개하는 글을 써주셨군요. 이제 이 동네 맘카페는 제가 접수한 건가요?
손해와 보험연구소. 돈 내는 보험에서 돈 받는 보험으로 보험금 지급만 연구합니다.
자, 요약 정리 들어갑니다. 보험금 청구권은 청구 가능한 시점부터 3년 내에 소멸합니다. 다만 후유장해 보험금은 장애 상태를 안 날로부터 3년 내에 소멸합니다. 보험기간이 끝났어도 안 날로부터 3년은 마찬가지입니다. 네이버 밴드에서는 좀 자주 소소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래의 링크를 참조해주세요. 저희는 교통사고, 후유장해, 진단금, 산재 및 근재, 면책건에 대한 상담을 전문으로 합니다. 상담을 원하시거나 교육을 원하시는 분은 네이버에서 손해와 보험연구소를 찾아주세요. 다음 주도 저희와 함께해 주십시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